네, 안녕하세요. 뇌부자들입니다. 최근 사회에서 가장 화두가 되는 키워드가 있다면 바로 초등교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너무나 안타깝게도 이 초등교사분들께서 연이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일들이 이어지면서 이 과거 사건들까지 재조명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이 과정에서 일부 학부모들의 과도한 민원과 갑질이 있었던 사례들도 있는 것으로 밝혀지면서 사회적인 비난도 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신과 의사의 관점에서 왜 이런 안타까운 사건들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이 교사분들의 정신건강 문제에 대해서 정신과 의사들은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정말로 이렇게 많이 오시나? 라고 생각하실 정도로 그 진료를 꽤 많이 받으세요.
음,
이게 개인적인 영향, 대인관계의 영향 다양한데요. 근데 이 대인관계 부분에서 이 대해야 되는, 다뤄야 되는 인간관계가 너무 다양해요. 너무 이 다양한 관계들을 맺다 보니까 여기서 하나 둘 스트레스가 쌓이다 보면 결국 어느 순간 좀 무너져서 여러 가지 우울 증상, 불안, 공황, 불면 다양한 증상들로 이렇게 병원에 내원을 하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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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소아정신과 의사이다 보니까 이 부모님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간접적으로 선생님들의 고충을 전해 듣는 경우들도 꽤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부모님들께서 선생님들하고 소통을 주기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아, 이런 이런 부분에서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십니다. 물론 지금은 이제 언론에서 굉장히 일부 몰지각한 학부모들을 이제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지만, 이렇게 선생님들을 좀 배려하시면서 소통하시려고 하는 많은 학부모님들이 또 있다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하는 마음도 있고요. 또 이런 얘기를 굳이 듣지 않더라도 제가 이렇게 진료실에서 심리적인 어려움이 큰 아이들을 만나게 됐을 때, 또는 행동 문제가 많은 아이들을 만나게 됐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1대1로 만나는 거지만 선생님은 이런 아이들을 한 반에 몇 명씩 두고 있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정말 어떻게 대처를 하고 있으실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교사분들이 힘든 이유 너무너무 많겠지만 무엇보다도 아이들이라는 이 변수가 많은 존재들과 함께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게 가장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아이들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지만 사실은 아직 미성숙한 존재들이잖아요. 의사소통 능력 자체가 성인하고 같지 않다 보니까 이야기를 했을 때 바로 알아듣지 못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 또 반대로 본인의 의사를 분명하게 표현해주지 못하다 보니까 뭔가 그 사이에서 뭔가 사고라든지 이런 것들이 생기기도 하죠.
네.
특히 이제 뭐 간단하게는 이제 저학년 같은 경우는 뭐 대소변 문제부터 조금 더 이제 중한 문제로는 다치거나 아프거나 뭐 이런 문제들까지, 이런 것들을 제때제때 선생님한테 알리면은 이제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바로바로 얘기를 안 하는 경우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뭐 선생님이 1대1로 이렇게 붙어가지고 아이를 전담 마크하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놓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을 거예요.
그러게요. 네.
근데 부모님의 입장에서는 어쨌든 나는 아이를 이제 학교에 믿고 맡겼는데 왜 이런 일이 생겼느냐라는 식으로 뭔가 좀 억울함과 화남 이런 것들을 느끼실 수는 있을 거고, 선생님은 또 당혹스럽고 한편으로는 좀 억울하시고 이런 마음들이 드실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변수가 많은 아이들을 통제하려면 어느 정도 훈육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 훈육하는 방식 자체가 굉장히 좀 제한이 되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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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사실은 물론 이제 뭐 예전처럼 그런 체벌 위주의 교육이 절대 맞다는 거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최근에 이 학생 인권 조례를 위시해서 이제 학생의 인권적인 부분들을 강조하면서 이제 지나치게 공감적인 접근들을 이제 강조를 하다 보니까 사실 실제적인 어떤 제지들이 들어가야 될 때 그런 것들을 하기가 되게 어려워진 상황들이 많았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뭐 인터넷에 사실 자조적인 글들이기는 한데 뭔가 아이 둘이 싸우고 있을 때 뭐 어떻게 제지를 하는 게 옳느냐라는 식의 그런 글들도 있었잖아요.
음, 맞아요.
뭐 A와 B가 싸우고 있을 때 뭐 어떻게 제지하는 게 옳은지.
근데 이게 혼내서도 안 되고 아이들 있는 데서 얘기해서도 안 되고,
네, 심지어 부드럽게 말하면서 하지 마세요라고 말해서도 안 돼요.
왜냐면은 얘의 행동이 멈추지 않아서 상대가 더 이제 다치게 되고 이쪽에서 방해물 아동학대를 신고를 하니까.
네. 그렇죠. 뭐 적절한 답은 맞고 있는 아이를 데리고 도망가면서 뭐 수업을 하는 거다, 이런 <laughs> 식의 자조적인 어떤 교사들의 글도 있더라고요.
네.
그만큼 사실 이제 선생님들이 뭔가 훈육을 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고 그로 인해서 약간의 좀 무기력함까지도 느끼고 계신다라는 그런 뜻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교사라는 직업에 있어서 너무 높은 어떤 도덕성, 소명 의식을 요구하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제 그 개인 사생활까지도 검열을 하는 그런 일부 학부모들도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뭐 카톡 프사가 바뀐 거, 뭐 SNS에 올라온 어떤 행동 모습들을 보고 교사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어떻게 술을 마실 수가 있고, 뭐 밤늦게까지 놀 수 있고 그렇게 하는데 그건 진짜 너무 높은 도덕성을 강요하는 거죠.
네. 뭐 SNS 하지 말아라, 뭐 유튜브 하지 말아라, 뭐 이렇게 지금 학교에다가 직접적으로 민원을 넣는 경우들도 꽤 많다고 들었습니다.
음. 네, 네.
물론 뭐 그런 것들이 뭐 조금 불편하게 보일 수도 있다라는 거는 뭐 개인의 관점일 수 있겠는데, 또 반대로 그런 것들을 하는 거 역시 개인의 자유로 존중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회적인 인격이라고 하는 페르소나도 있고, 네, 진짜 자기라고 하는 뭐 셀프, 아니면 조금 나의 어두운 부분인 이런 섀도우, 이런 다양한 부분들이 나를 구성을 하고 있는 건데, 선생님이나 일부 직업군에서는 너는 페르소나로만 살아라, 하루 종일 이런 식으로 강요를 하다 보니까 이게 계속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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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진짜 자기를 계속 숨기고 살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고, 그게 곧 우울증으로 이어지기도 굉장히 쉬운 거죠.
음, 맞아요. 그리고 선생님이 되었으면 이 정도 상황은 견뎌야지, 이런 힘든 상황은 견뎌야 선생님이야 라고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실제로 좀 힘든다는 이야기를 하더라도 너 선생인데 이것도 못해?
음,
너 이거 하려고 선생했어? 이거 힘들다고 선생했어?
음, 음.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더 자괴감도 느껴지고 2차적으로 우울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 이렇게 교사들이 힘들다, 교수 정신건강에 좀 문제가 생기고 있다라는 이야기는 있었는데, 지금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는 이유는 결국 참을 수 있는 그 임계점을 넘어섰다라고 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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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울증을 설명하는 이런 모델 중에 학습된 무기력이라는 모델이 있어요.
음,
그런 상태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교사로서도 아, 이렇게 해봤는데 민원이 들어오고, 이렇게 됐는데 민원이 들어오고, 할 수 있는 걸 하나씩 하나씩 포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에 본 글도 있는데, 나는 민원을 받지 않는 그런 이제 교사다 라면서 아이들을 위해서 뭐 간식을 사줬는데 간식 사줬다가 애들 식중독 걸리면 어떡하냐 라고 해서 사주지 않기로 했고, 뭐 이것도 해봤는데 민원이 들어와서 안 하기로 했고 해서 지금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라는 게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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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보면서 진짜 아, 이 선생님이 학습된 무기력에 빠지셨구나, 예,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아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철저히 이제 방어적인 행동들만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음,
그리고 이제 통제감을 잃어버린 이런 이제 상황들도 굉장히 이제 교사분들의 정신건강에 큰 타격을 줬을 거예요. 여기서 이제 학생인권조례라든지 이제 아동복지법 같은 것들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떤 선생님들의 어떤 행동들을 통해서 아이들을 통제하는 것들을 굉장히 어렵게 만들어 놨잖아요.
음,
아주 속된 말로는 뭐만 하면은 다 이제 아동 학대로 문제가 될 소지가 생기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장치로 작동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말 교권이 무너졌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으로 이어지게 된 거고요.
음,
이런 상황에서 이제 다들 어찌어찌 참고 버티다가 한 분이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하다 보니까 이후에 이제 연쇄적으로 둑이 무너지듯이 그렇게 좀 무너져 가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런 효과를 베르테르 효과라고 하죠.
네.
그리고 감정에는 전염성이 있습니다.
음, 음,
한 사람이 우울해하면 다른 사람도 우울해할 수 있는데, 이게 같은 성별이라든지 같은 직군이라든지 이게 비슷한 요소가 많게 되면 다 감정적으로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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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한 교사분이 그렇게 됐을 때 다른 교사분들도 같이 영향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음, 음,
그리고 하나의 힘든 사건, 트라우마가 있을 때 있잖아요.
음,
이 사건으로 인해서 힘든 것도 힘든 건데 그 이후에 이 일이 어떻게 처리되는지가 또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런데 이제 진료실에 오신 분들 말씀을 들어보면 이런 일이 있을 때 어디에서도 보호받지 못했다라는 게 다시 한번 트라우마로 작용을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학교에서도, 그러니까 교장이나 교감 선생님이 내 편을 들어줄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더라, 좀 덮으려고 하더라 라는 이런 부분들이, 아, 나는 이런 일이 또 생기면 보호를 못 받겠구나, 어떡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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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절망감으로 좀 이어지면서 결국엔 좀 무너지게 되는 거죠.
음, 음,
결국 이제 그 워낙 스트레스를 받긴 받으시는데 이게 심해져서 뭐 우울증이나 다른 공황장애 같은 어떤 정신질환이 생긴다든지 아니면 이후에 어떤 죽음으로까지 이어지는 데는 분명히 그 중간에 스스로를 자책하는 그 마음이 많이 작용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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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내가 선생님의 자격이 없는 건가? 라든지, 아, 내가 무능력해서 이런 문제들이 생기는 거구나 라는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음, 음,
그런데 자세히 말씀을 들어보면은 이 선생님의 잘못이 전혀 아니고, 네, 시스템 문제일 때가 되게 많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아니면 정말 일부 그 몰지각한 학부모들이나 이제 학생들의 문제로 인해서 이렇게 생기는 건데 이걸 컨트롤하지 못했다라는 거 역시 어떤 자책의 하나의 포인트, 요소가 되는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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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가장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결국 정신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내가 잘못해서 그런 건 아니다.
음,
이건 내 잘못이 아니라 다른 외부 환경이나 시스템 아니면 다른 사람들 때문에 생긴 문제일 수 있다라는 걸 꼭 아셨으면 좋겠고요.
음, 음,
이게 부끄러운 일이다 보니까 더 밖에 얘기를 못 하세요.
음,
그래서 더 내 잘못인 것처럼 생각이 드시는데, 꼭 병원에 아니면 상담을 받으시거나 아니면 동료 교사랑 이야기를 하거나 주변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꼭 해서라도 내 잘못이 아니라는 걸 반드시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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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자책하지 마시라는 얘기 말고 마인드셋을 어떻게 바꿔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네.
사실은 이거는 명백하게 어떤 시스템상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교권 회복을 위한 사회 시스템 그리고 어떤 사회적인 합의들이 분명히 있어야 될 걸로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거를 선생님들이 누구보다 잘 아시기 때문에 지금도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이슈화하기 위해서 시위들도 연이어서 이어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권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예전에 확실히 교권이 너무 강했죠.
음.
그러다 보니까 학생 인권이 침해가 됐어요.
음.
그래서 학생 인권이 보호받아야 된다 라고 이제 주장이 되고 실제로 그런 방향으로 간 건 되게 건설적이고 맞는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 방향 틀리지 않습니다.
근데 점점 점점 너무 커지다 보니까 이제 교권이 침해받는 상황이 됐고 이런 얘기가 나온 지도 지금 또 벌써 한참 됐잖아요.
음, 음, 음,
결국 저는 학생 인권과 이 교권이라는 게 완벽히 딱 맞는 황금 비율, 밸런스가 딱 맞는 그 지점은 사실 없다고 생각해요.
음, 음,
개개인 다 맞추기도 어렵고 결국 계속 나아가면서 어떤 때는 뭐 교권이 좀 더 강하고 어떤 때는 학생 인권이 좀 더 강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더 이상적이고 건설적인 그런 사회가 되지 않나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어쨌든 지금은 좀 교권이 침해받고 좀 힘든 상황이니까 밸런스가 좀 맞았으면 좋겠고, 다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정말로 얘기를 들었을 때 그 교사의 문제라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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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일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시스템적으로 변화가 됐으면 좋겠다는 거죠.
저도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다른 무엇보다 선생님들의 노고에 너무너무 감사를 드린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아이들을 돌보는 소아정신과 의사로서, 또 저는 이제 가족 중에서 두 사람이 교사인데요. 가족으로 둔 입장으로서 또 한 사람의 학부모로서 선생님들께서 굉장히 일선 교육 현장에서 겪는 고충이 얼마나 큰지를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일을 계기로 교권 침해 사례가 반드시 근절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시는 비극적인 일이 벌어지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울러서 선생님들이 직업에 자부심을 갖고 건강한 마음으로 아이들을 지도하실 수 있는 분위기가 반드시 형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이 일이 학부모 대 교사의 편가르기로 변질되는 일은 정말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교사분들을 죽음으로 몰고 간 건 인간성을 상실한 일부의 악랄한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이걸 이제 대부분의 정상적인 학부모분들하고는 좀 구분을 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뭐 어느 쪽이 갑이냐, 어느 쪽이 을이냐 이런 것들을 나누기 전에 학부모와 교사 모두 같은 인간 대 인간으로서 서로를 존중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적절한 범위 내에서 소통을 한다라는 원칙을 기억한다면 교육 현장이 좀 더 건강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 코로나19 그리고 이태원 참사 등을 경험하며 정신건강에 대한 관심이 전국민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안타깝게도 정신건강 서비스의 진입장벽은 여전히 높습니다. 그래서 정신건강 인식 개선 및 편견 해소를 통한 정신건강 서비스의 접근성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 국립정신건강센터에서는 다양한 행사와 사업들을 진행한다라고 합니다.
2023년에 진행되는 정신건강 인식 개선 사업의 방향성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네, 첫 번째는 정신질환에 대한 이해도 향상, 두 번째, 정신질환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 개선, 세 번째, 지역사회의 수용도 향상인데요. 이 지역사회 수용도 향상이 좀 어려운 얘기일 수 있는데, 내가 어떠한 정신질환을 가지고 있든지 그 유무와 관계없이 내가 속한 지역사회에서는 차별받지 않고 수용받아서 이제 편안하게 행복하게 살게 만들겠다라는 거겠죠.
사업의 슬로건도 있다고 하는데요. 정신질환을 사회의 원인으로 함께 해결하자라는 의미로 어떤 사회의 경제적 비용을 사회가 함께 책임지고 투자하자는 의미에서 이제는 마음에 투자하세요. 우리 함께 마음에 투자해요. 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기념행사가 굉장히 풍부한 프로그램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제마음투자.kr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제는 마음에 투자하세요.
우리 함께 마음에 투자해요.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laughs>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네, 좋아요,
구독, 댓글 쓰기
알림 설정까지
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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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